인건비는 줄이고 매출은 올리는 U+오더. 이런 경우 있으셨나요? 주문 관리할 직원 부족, 하염없이 결제 기다리는 손님, 기존 포스기 교체 걱정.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. 사장님의 성공을 돕는 디지털 파트너 U+ 우리가게 패키지 U+ 오더. 많은 주문도 누락 없이 관리. 고객이 직접 주문부터 결제까지. 고객이 테이블에서 주문부터 결제까지 직접 할 수 있어 주문 누락이나 결제 실수를 걱정할 필요 없어요. 기존 포스기 그대로 사용. 포스기와의 연동도 문제없이. 국내 주요 25개 포스, 밴사와 연동이 가능해 기존 포스기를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. 실시간 주문 현황을 한눈에. 연동된 포스기를 통해 실시간으로 전체 주문 현황을 확인할 수 있어요. AS도 걱정 없이. 전국 직영 조직을 운영하고 있어 걱정 없이 불편사항을 접수할 수 있어요. 인건비는 줄이고 매출은 올리는 U+ 오더가 궁금하다면 1800에 8000번으로 지금 바로 가입 상담 받아보세요. 사장님의 성공을 돕는 디지털 파트너 U+ 오더.